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오늘 휴림로봇 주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십일 점 삼 퍼센트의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휴림로봇이 이제 또 한 번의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파동을 또 한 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상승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가 너무나도 중요할 텐데, 제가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휴림로봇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씨비 물량과 유상증자 물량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이 물량을 가지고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리하기 위해서는 주가를 끌어올린 뒤 분할 매도 형태로 매도해야 된다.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차트를 조금 더 넓게 봤을 때 이제는 이제 기술적으로 휴림로봇이 어떠한 파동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또 수급은 어떠한지, 누가 매수해주고 누가 매도를 하고 있는지 이러한 모습들을 살펴봐야 될 때입니다. 일단은 차트부터 살펴보면은 일단은 휴림로봇의 차트의 가장 기본적인 파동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엘리어트 오파동 상승과 그리고 A, B, C에 달하는 조정까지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상승이 마무리가 되었고, 그 뒤에 A, B, C 조정으로 조정까지 완료가 되었던 앞 구간의 상승 흐름이 있었고, 두 번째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동 상승이 끝났고 어떻게 됐습니까? A, B, C 조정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이 오파동 상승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은 삼천육백 원을 돌파해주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무작정 일직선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앞 구간에서 살펴봤듯이 이러한 조정 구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구간에 대해서 누가 매수했고 누가 매도했는지가 참 중요하겠죠. 일단은 최근 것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주가가 가장 빠르게 올라가 주었던 일 차 파동 언제입니까? 사월 십일일입니다. 사월 십일일.
그러면 사월 십일일부터 오파동 상승이 마무리되었던 이 시점 유월 삼십일까지의 수급을 살펴보면 외인과 기관에서 매수를 해주었고, 그리고 금투, 그리고 투신까지, 연기금까지 많은 곳에서 매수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주었고, 그러면 칠월 일일부터 에이비씨 조정이 마무리되었던 팔월 이십이일까지는 어땠습니까? 다시 한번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많은 물량을 매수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상승할 때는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올라왔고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가장 강한 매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의 흐름을 좀 살펴볼까요? 최근의 흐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늘까지 포함해서 외인들이 지금 상승하는 과정에서 매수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지금 이 휴림 로봇의 외인들의 동향을 쫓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만 봐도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장 많은 매수를 해주는 주체가 바로 이 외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파동, 파동 상승의 모습에서 외인들이 매수할 때 주가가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외인들이 매도할 때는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외인들을 쫓아가면서 우리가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외인들 누구랑 움직입니까? 바로 프로그램과 같이 움직이는데 오늘 엄청난 매수했고 어제 어땠습니까? 둘 다 매도를 했죠. 그리고 이틀간 매수, 이틀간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똑같은 흐름으로 이 외인과 프로그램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둘을 비교해서 이들이 강한 매도세가 나오는지 강한 매수세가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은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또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들을 쫓아가기 위해서는 아홉 시 정규장이 열리고 나서 외인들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홉 시가 넘어서 실시간으로 휴림 로봇의 차트와 수급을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면서 외인들의 동향까지 쫓아가야만 우리가 정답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아홉 시에 어떻습니까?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서 사실상 가장 바쁜 시간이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하시기 너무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주식이 본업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매시간 휴림로봇의 차트, 수급적인 부분들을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외인들의 동향도 쫓아다니면서 바닥에서의 매수, 고점에서의 매도 타점을 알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대신 실시간 모니터링 분석을 통해 모든 정보, 그리고 이 정보를 토대로 매수 매도의 타점까지 안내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발빠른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상단의 번호로 휴림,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많은 휴림로봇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휴림로봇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실시간 모니터링, 실시간 분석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깨달으셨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대신 실시간 모니터링과 분석을 통해 정확한 정보, 정확한 타점들을 안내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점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 소통방 입장이 조금 제한이 되시는 분들 휴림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서 드리는 대응 방법과 이 정보와 타점들 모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동일하게 공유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탈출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고점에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지금 주가 상승시키고 있을 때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간혹 몇몇 분들이 무료라고 하니까 질문을 주십니다. 주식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으면 되지 왜 남들 퍼주냐고. 저 주식으로 빚만 삼억이었습니다. 진짜 한강 가야 하나 싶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너무 서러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처럼 되지 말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주식은 혼자 하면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듭니다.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들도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님, 동료가 되어 드릴 테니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빠르게 선물 확인하시고 수익 극대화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에스엠알 원전과 결국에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지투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엘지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지알씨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에스엠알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삼천이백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사십 퍼센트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